사랑이야가 서정성의 극치라고 한다면 장대함의 극치가 바로 토함산이죠. 수십 년간 내려오던 트롯을 자기만의 색깔로 멋지게 바꿔버린 큰 사건이었죠. 앨범 재킷 뒷면을 보면 작사가 작곡가가 나눴네요. 수록곡 10곡 중 8곡 작사가는 부인 한성숙, 9곡 작곡자는 한살배기 아들 송결로 돼 있죠. 네, 사연은 있었지만 현재는 송창식 이름의 저작권자로 정정돼 있습니다.
자, 우리 토함산 노래만 원 작사가인 김현수 씨로 돼 있죠. 송창식 씨가 서울예고 시절부터 친했던 절친이 홍대에 자주 다니면서 자주 놀러 갔었는데요.
네네.
그때 만난 미술학도 김현수 씨는 시도 아주 잘 썼다고 합니다.
네.
그 인연으로 토함산 작사를 하게 됐고, 아름다운 은유에 목련꽃 연못에 뜨면은 가만히 떠는 그물을 바라보세요. 나를 바라보세요.
좋다.
아, 가사 좋네요.
네.
이 목련도 작사를 했죠. 우리도 목련꽃처럼 떨다가 곧 떨어지겠죠. 안타깝네요, 우리가. 장대함의 극치, 우리 토함산을 듣겠습니다. 영상 주세요.
산에 올라서라. 배를 안고 앉아서라. 가슴 속에 품어서라. 세월도 아픔도 품어버려서라. 터져 부서질 듯 미소 짓는 님의 얼굴에도 천년의 풍파세월 담겨서라. 바람결에 실려서라. 흙이 되어 나서라. 님들의 하시양 가슴 속에 사무쳐서 좋았어라. 아, 한 발 두 발 걸어서 올라라. 맨발로 땀 흘려 올라라. 그 뭉뚱이 하나 발바닥 둘을 천년의 두께로 더 받쳐라. 산산이 가루져 공중에 흩어진 아침 그 빛을 기다리어 하늘을 우러러 미소로 웃는 도리 되거라.
힘차게 뻗어서라 하늘 향해 벌려서라 팔을 든 채 이대로 또다시 천년을 거니서라. 세월이 흐른 뒤 다시 찾는 이 하나 있어 천년 더한 이 가슴을 뒷구석에 아, 한 발 두 발 걸어서 올라라 맨발로 땀 흘려 올라라. 그 몽둥이 하나 발바닥 둘을 천년의 두께로 떠받쳐라. 산산이 가루져 공중에 흩어진 아침 그 빛을 기다리어 하늘을 우러러 미소로 웃는 돌이 되어라. 한 발 두 발 걸어서 올라라 맨발로 땀 흘려 올라라. 그 몽둥이 하나 발바닥 둘을 천년의 두께로 떠받쳐라. 산산이 가루져 공중에 흩어진 아침 그 빛을 기다리어 하늘을 우러러 미소로 웃는 돌 되어라. 감사합니다.